안녕하세요. 박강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학/삼각 함수와 관련된 여러 문항들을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컴퓨터활용능력 일 급 실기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십구 페이지 출제형 일 번 문항부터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 표일의 기본급과 수당률을 이용하여 이의 삼 번 셀부터 십 번 셀 영역에 성과 수당을 계산하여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표시를 하시오 했어요. 첫 번째 화살표, 성과 수당은 기본급에 수당률을 곱해서 계산을 하자 그랬고, 두 번째 화살표, 표시 예를 봐주시면 원본이 이러하다면 최종 결과값은 이렇게 표시를 해라 라면서 백의 자리 반올림 했을 때의 최종 결과값에 대한 힌트를 제시를 했고요. 마지막 화살표, round 함수를 사용하자 했어요. round 함수는 인수가 두 가지가 들어가죠. 숫자와 자릿수. 이때 주의하실 건 자릿수가 되게 되는데요. 자, 원본에 해당하는 게 십이만 팔천삼백이십이었어요. 자, 이때 주의하실 건 문제에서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표시하자 했습니다. 자, 그 말은 삼에서 팔로 올려서 표시를 하자 그 얘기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러자니 점자리가 사실상 영자리죠. 자, 왼쪽 방향으로 몇 칸? 자, 세 칸까지만 표시를 좀 해라 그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자니 자릿수 자리에는 마이너스 삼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부분 주의하시면서 지금부터는 수식 작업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과수당 범위의 첫 번째 빈칸을 선택해 주시고요. 자, 상단 수식 입력줄에다가 일단 기본급 곱하기 수당률 작업부터 해볼게요. 김형기행에 해당하는 기본급 보이는 거 찍어주시고요. 자, 곱하기 작은 별, 역시나 김형기에 해당하는 수당률 마저 찍어주세요. 자, 그대로 결과를 확인을 해보시면, 자, 지금은 문제에서 원하는 것과 다르게 뭐 십의 자리라던가 백의 자리까지도 같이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만 표시를 해줘라 했기 때문에 해당하는 이 결과값을 자, round 함수의 첫 번째 인수 자리에 담아주시고요. 자, 자릿수는 앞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백의 자리까지니까 음수 방향, 마이너스 방향으로 세 칸까지만 표시를 하겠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자연스럽게 백 단위 이하는 다 절삭 처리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 번 문항이었고요. 이어 동그라미 이 번 볼게요. 자, 표일의 목표 수량과 판매 수량의 차이를 계산하여 다음 영역의 실적 차이를 양수, 즉 절대값으로 표기를 하자 했어요. 자, 그러면서 첫 번째 화살표 에이비에스 함수를 사용하라 했습니다. 자, 그러자니 먼저 목표 수량과 판매 수량의 차이값부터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이번에는 실적 차이 범위의 맨 처음 칸을 선택해 주시고 상단 수식 입력줄에서 이퀄, 자, 앞에 보이는 목표 수량 선택해 주시고요. 자, 차이니까 빼도록 할게요. 산술연산, 자, 판매 수량 마저 찍어 주겠습니다. 자, 그대로 마무리 해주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음수값이 표시가 되기도 하고 양수값이 표시가 되기도 해요. 근데 문제에서는 차이니까 자, 그냥 다 양수로서 표시를 해라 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수식을 에이비에스 함수 안에 담아주시기만 하면 자, 자연스럽게 음수 부호가 생략이 된 양수값 형식으로 전환이 되게 될 겁니다. 자, 클릭 드래그 당겨 마무리해 주시면 모두 다 양수로 변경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이어 동그라미 삼 번 표일의 목표 수량과 판매 수량을 이용하여 다음 영역의 달성률을 계산하여 정수로 표시를 하시오 그랬고요. 첫 번째 화살표입니다. 달성률은 판매 수량 나누기 목표 수량 곱하기 백으로서 작업을 하는데 두 번째 화살표 int 함수를 사용하자 했어요. 자, 이때 주의하실 건 이번 문제는 정수로 표시하기 위해 int를 써라 라고 제시를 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다른 함수를 줄 수도 있어요. 사실상 정수로 표시할 수 있는 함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우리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integer 함수. 자, 두 번째는 truncate 함수가 있다, 가능하다라고 언급드렸었고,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사실상 round 계열도 자릿수를 영으로 설정하시면 정수로 처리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자, 정수로 표시하시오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함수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되는 겁니다. 이번 문제에서는 int를 제시를 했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숫자값만 정확하게 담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수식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성률의 첫 번째 빈칸 선택해 주시고 상단 수식 입력줄에서 연산 진행하겠습니다. 자, 판매 수량을 나눠줄게요. 목표 수량으로. 자, 마지막으로 백을 곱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는데 문제에서는 int 함수를 사용하자 했기 때문에 자, 이만큼의 수식값을 자, int 함수 안에 담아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괄호 닫아서 결과 확인해 주시면 자, 달성률에 해당하는 거 해결이 되셨을 거고요. 이어 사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표 이에서 직위가 사원인 직원들의 기본급 합계를 다음 셀에 계산해줘라 했습니다. 자, 먼저 sumif 함수의 인수부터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sumif는 인수가 세 가지가 들어갔었어요. 조건의 범위, 그 다음 조건, 마지막은 합계 범위, 인수가 총 세 가지가 들어갔습니다. 주의하시면서 작업해 주시고요. 결과 셀 선택하시고 상단 수식 입력줄에 equal sumif 삽입할게요.
자, 맨 첫 번째는 사원이라는 게 조건인 거니까요. 자, 조건의 범위라는 건 조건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범위가 조건의 범위가 되게 됩니다. 조건이 사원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사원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는 직위 범위를 조건의 범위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컴마 찍고, 자, 두 번째는 조건이 사원이잖아요. 그죠? 자, 직접 사원이라고 자판을 이용해서 치실 거면 양쪽 쌍따옴표 붙여 적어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자, 또 아니시면 사원이라는 것이 화면에 있잖아요. 그죠? 자, 보이는 아무 사원이나 선택만 해주셔도 좋아요. 자, 이번에는 클릭 드래그 당길 일이 없기 때문에 굳이 절대 참조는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보이는 사원 찍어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합계 범위는 우리 이번에 기본급의 합계를 구해줘야 하죠. 자, 그래서 기본급 범위를 다 훑어잡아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조건의 범위, 조건, 마지막은 계산 범위. 자, 더 들어갈 게 없어요. 자, 괄호 닫고 마무리 쳐주시면 결과가 표시가 됐을 거고요. 동그라미 오 번 보겠습니다. 자, 표 삼에서 직위가 사원이 아니면서 보이시죠? 주의하실 건 아니면서 같지 않다, 다르다에 해당하는 연산자가 뭐였더라? 괜히 열었다가 괜히 닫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이어 목표량이 이백 이상인 직원들의 기본급의 합계를 계산을 해줘라 했는데요. 자, 이때 주의하실 건 조건이 몇 개예요? 자, 사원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하나, 자, 목표량이 이백이 넘었으면 좋겠다라는 조건이 하나. 자, 조건이 두 가지가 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함수 이름에도 지금 ifs, 복수형의 s가 붙은 거 주의하시면서 작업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수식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은 결과셀 잡아주시고 상단 수식 입력줄에 이퀄이고요. 자, sumifs 함수를 좀 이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sumifs 함수는 위에서 풀어봤던 sumif 함수와는 다르게 계산 범위가 먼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급 영역을 계산 범위, 합계 범위로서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컴마. 자, 그 다음 조건이 두 개면 두 세트였죠. 범위 조건, 범위 조건, 세트 단위로 작업을 해주시면 된다 했어요. 첫 번째 조건 범위는 사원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직위 범위, 컴마. 자, 그 다음은 사원이라고 직접 적으셔도 되고요. 사원. 자, 그게 아니시면 보이는 사원을 찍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둘 다 정답 처리되니까 편하게 작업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는 목표량이 이백 이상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당연히 목표량 범위를 잡아줘야 해요. 두 번째 조건 범위.
자, 두 번째 조건은 당연히 이백 이상이 되겠죠. 자, 이때 주의하실 거는 만약에 목표량이 이백이다 그랬으면 저 쌍따옴표 안 붙여요. 그냥 이백이라고 숫자만 적었을 거예요. 자, 근데 이번엔 뭐예요? 이백 이상이잖아요. 자, 앞에 뭐가 들어가요? 비교 연산자가 들어가요. 자, 주의하실 거는 반드시예요. 자, 숫자가 아닌 게 조그만 거 하나라도 들어가 있으면 반드시 양쪽에 쌍따옴표는 붙어야 제대로 인식을 합니다. 주의해서 작업해 주세요. 괄호 닫아 마무리해 주시면 오 번도 끝 나시는 겁니다. 이어 출제형 이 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 표일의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금액 합계를 백의 자리에서 이번엔 내림하여 표시하는 누적 금액을 다음 영역에 계산하시오 그랬고요. 첫 번째 화살표입니다. 표시에는 원본이 다음과 같은 경우 이번에도 백의 단위 이하는 다 절삭 처리를 좀 해서 표기를 해라 라고 지금 힌트 많이 준 상황이고요. 두 번째 화살표, round down 함수와 sum 함수를 사용을 해서 마무리를 지어라 했어요. 누적 금액 범위 첫 번째 빈칸 잡아주시고 수식 입력줄 이퀄, 자, sum 가지고 일단은 합계 먼저 구하도록 할게요. 합계를 구해야 백의 자리에서 내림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sum 이용해서 합계부터 구하도록 할게요. 자, 일 분기부터 이 분기까지 강경민이의 데이터 범위만 블럭 설정해 주시고요. 자, 괄호 닫아 마무리 쳐주시면 자, 누적 금액이 구해졌는데 문제는 우리 지금처럼 백 단위 값은 표기가 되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자, 그래서 자, 이만큼의 사실상 합계값이죠. 자, 합계값을 내림하기 위해 round down 함수 안에 첫 번째 숫자 자리에다가 sum 값을 담아주시고, 자, 컴마 자릿수는 우리 왼쪽 방향으로 이번에도 세 칸까지만 표시를 해야 맞겠죠. 자, 그래서 음수값으로 삼을 적어주시면 자연스럽게 백 단위 이하는 다 절삭 처리가 됐을 겁니다. 자, 그대로 클릭 드래그 당겨주시면 자, 누적 금액 마무리가 되었고요. 동그라미 이 번 표 일의 일, 이, 삼, 사 분기 데이터와 분기별 적립금 비율이 지금 위에 보시면 빨간색 글자로 들어있어요. 자, 이것들을 이용하여 다음 영역의 적립금을 계산을 해라. 첫 번째 화살표입니다. 각 분기별로 금액의 적립금 비율을 곱한 값들의 누적 합계로 계산을 할 것 했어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 화살표 sumproduct 함수를 사용을 해보자 그랬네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 분기에서는 삼 퍼센트를, 이 분기는 이 퍼센트, 삼 분기는 삼 퍼센트, 사 분기는 이 퍼센트 값에 해당하는 것만 떼다가 자, 그것들을 전체 합계를 구해주면 그 값이 적립금이다. 자, 그 얘기가 되는 거예요. 처음 값끼리, 두 번째 값끼리, 세 번째 값끼리, 자, 대응되는 값끼리 곱한 다음에 전체 합계를 구해줄 때 사용하는 함수가 sumproduct 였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적립금 범위의 첫 번째 빈칸 잡고 자, 이퀄의 sumproduct 사용해 주시고요.
자, sumproduct 함수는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화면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러분 넘버 원, 투, 쓰리가 아니라 뭐예요? array 원, 투, 쓰리잖아요. 그죠? 자, 기본적으로 sumproduct는 숫자 값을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반드시 범위, 범위, 단위로만 작업을 해주셔야 해요. 자, 그런 부분 주의하시면서 범위 간 순서는 바뀌셔도 상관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 강경민이 거 일, 이, 삼, 사 분기를 먼저 찍고 컴마 분기별 적립금을 찍어주셔도 괜찮고, 자, 또 아니시면 분기별 적립금 비율을 먼저 선택하시고 컴마 강경민이의 일, 이, 삼, 사 분기 데이터 값을 찍어주셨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단 주의하실 건 이 적립금 비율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값들은 아래에 있는 다른 고객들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변경되지 않는 적립금 비율이란 말이에요. 값이 바뀌면 안 되는 값 우리 어떻게 하기로? 절대참조 묶어주기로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분기별 적립금 비율에 해당하는 범위는 블럭 설정하셔서 절대참조 꼭 반드시 참조 범위 묶어주셨어야 맞습니다. 자, 괄호를 닫고 마무리를 쳐주시게 되면, 자, 클릭 드래그 당겼을 때 어때요? 자, 임의로 셀 활성화 시켜보시면 다른 셀은 따라 내려오는데 적립금 비율은 고정되어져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절대 참조에 해당하는 부분 주의해서 작업해주세요. 이어 삼 번, 사 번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구매 수량을 포장 단위로 나눈 몫을 계산해서 다음 영역의 박스 포장 개수를 계산해라 라면서 quotien하고 모드 중 알맞은 걸 골라 써라 했어요. 그럼 실제 기출문제도 이렇게 다 사용해라가 아니라 수험자 너가 판단했을 때 맞다고 생각하는 걸 골라서 한번 써봐. 이렇게도 출제 굉장히 자주 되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사 번도 관련 문항인데요. 자, 구매 수량을 포장 단위로 이번엔 나는 어때요? 나머지를 계산하자 그랬어요. 자, 사실상 문제에서 답을 준 거나 다름이 없죠. 몫이니까 우린 당연히 quotien을 쓸 것이고 나머지니 당연히 모드를 쓰시는 게 맞겠죠. 자, 다음 영역에 개별 포장 개수를 계산해라 했습니다. 자, quotien과 모드 둘 다 인수 형태가 동일해요. 숫자 일, 숫자 이 인수가 두 가지가 들어갔었죠. 그냥 쉽게는 큰 수, 작은 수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박스 포장 첫 번째 빈칸 잡아주시고 quotient 함수 이용하겠습니다. 자, 큰 수 자리에 구매 수량 앞에 있는 값 찍어주시고 박스 포장 이십사에 해당하는 값 찍어주시는데, 자, 이때도 마찬가지 고객들에 따라 구매 수량은 다 다르지만 포장 단위는 이십사로 공통이에요. 바뀌지 않아요. 자, 절대 참조 묶어주셨어야 결과 예쁘게 나왔을 겁니다. 자, 클릭 드래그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 같은 방식으로 개별 포장은 모드로 시작을 해주시는데 인수 동일합니다. 자, 앞에 있는 구매 수량 큰 수 자리에 찍어주시고 작은 수 자리에 포장 단위 적어주시는데 역시나 구매 수량은 바뀌어야 맞지만 포장 단위는 공통이라 바뀔 이유가 없어요. 참조 에프 사 꼭 묶어주셔야 됩니다. 자, 괄호 닫아 마무리해 주시게 되면 자, 개별 포장도 금세 계산이 됩니다. 자, 마지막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지역이 인천인 고객들의 구매 수량 합계를 다음 셀에 계산을 해줘라. 첫 번째 화살표 표기 예로서 오백육십 개와 같이 표시를 해라 라면서 두 번째 화살표 sumif 함수하고 연산자 and를 사용하자 그랬네요. 자, 먼저 합계, 즉 오백육십을 구해야 해당 값의 개라는 한글을 붙여줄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조건을 만족하는 형태의 합계부터 구해야 하니 sumif 함수를 사용을 해줄 거고요. 자, sumif 인수 세 개 들어갔어요. 조건의 범위, 조건, 마지막은 합계 범위. 자, 이번 문항에서의 조건은 인천이기 때문에 인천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조건 범위로서 지역 범위 선택해 주시고요. 컴마. 자, 그 다음 인천이라는 조건을 직접 적어주셔도 좋고, 자, 또 아니시면 보이는 인천을 찍어주셔도 좋아요. 자, 둘 다 정답 처리되니까 편하게 작업해 주시고요. 컴마. 자, 마지막으로 합계 범위, 구매 수량 범위를 블럭 잡아주시면, 자, 괄호 닫고 엔터 쳤을 때 결과가 계산이 됐는데, 자, 우리는 이게 끝이 아니죠. 여기에 한글로 개라는 걸 같이 연결해서 붙여 표시를 해줘야 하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연결연산자 and 사용해 주셔야 되겠고, 자, 직접 입력할 거죠. 숫자 아닌 거면 무조건 양쪽에 쌍따옴표는 붙어야 맞습니다. 자, 개자까지 예쁘게 붙여주시면 마무리하셨을 때 딱 표시 예와 같이 결과값이 표기가 될 겁니다. 함수 사용 최소화해서 단순한 형태의 문항들로만 구성된 영상입니다. 인수 정리 잘 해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